안녕하세요. 어제 전화로 예약 주신 분 맞으시죠? 저희 그러면 간단하게 작성해 주실 게 있는데요. 음, 말씀해주시면 제가 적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네, 그리고 생년월일 번호가 010 그리고 주소는 동까지만 말씀해주시면 되거든요. 네다 네, 되셨고요. 그러면 저희 조금 준비하는 동안 차한잔 드시면서 기다리셔도 될까요? 네, 저희 오늘 밀크티 준비되어 있는데 괜찮으세요? 네, 그러면 바로 준비해 드리도록 할게요. 괜찮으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차가운 밀크티로 바로 준비해 드릴게요. 네, 차 한잔 마시면서 기다리시면 저희 곧 불러 드릴 거요 그리고 저희 명함 챙겨드릴게요. 이쪽으로 언제든지 연락하셔서 예약하시면 되세요. 네. 드릴게요. 어, 그리고 저희 성함 불러드리면 저쪽 우측 통로에 있는 관리실로 들어가시면 되세요. 네. 아, 그러면. 차한잔 드시면서 좀 쉬고 계시면 금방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네, 기다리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그럼 지금부터 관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저희 오늘 사용할 기구 먼저 좀 소개를 해드리면요. 이거는 귀 바깥쪽에 살살 털어낼 때 사용하게 될도구고구요 굉장히 부드럽죠? 먼지 같은 게잘 털릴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역시 귀 바깥쪽 긁어낼 때 사용하게 될 도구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귀좀 안쪽으로 들어갈 때 사용하게 될 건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불이 들어와서 귀 안쪽에 있는 귀지나 먼지 같은 거잘 발견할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좀더 효과적으로 살짝 깊숙한 곳은 이도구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저희 모두 위생에는 철저하게 소독하고 있고, 또 그리고 이 도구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일회용이세요. 절대로 재활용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그럼 저희 에어클린이 본격적인 관리에 들어가기 앞서서 간단하게 귀 바깥쪽 소독 한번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알콜로서도 깡 들어가요. 이쪽 끼네다 됐어요 소독 다마쳤고요 그 저희 귀 뒤에 이거 조금 뿌려드릴 건데 시원한 향이 나서 아마 관리 받으시는 동안 조금 상쾌하게 음, 관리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뿌려드릴게요. 네. 향기 괜찮으신가요? 많이 상쾌하실 거예요. 딱히 거슬리거나 진한 향이 아니기 때문에 음. 향기가 좋아요. 지금 저희 기 소독까지 마쳤으니까 본격적으로 이어 클리닝 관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 번씩 좀 털어내도록. 이쪽으로 돌아 놓아 주시겠어요? 네. 그러면 오른쪽 귀 먼저. 쪽기 우선 이걸로 털어냈어요. 안지러우시죠? 어, 혹시 이쪽 귀요 외도염 같은 걸로 좀 병원 다니셨었나요? 이쪽에 음, 어쩐지 여기 약간 왜 이쪽에 어, 염증 생겼다가 아무런 흔적이 조금 있어요. 음. 그래서 귓속에서 각질 같은 게 조금 이제 아무느라고. 생기고 그러셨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좀 많이 간지러우셨을 것 같은데 갑질 같은 것도 많이 벗겨지고 또 위도염 치유되느라고 좀 간질간질 음~ 솔직히 귀에 염증 같은 걸로 좀 생하신지 얼마 안 되신 경우에는 이어 클리닝을 음, 자주 받지 않는 게 좋으세요. 오히려 염증을 좀 악화시킨다거나 세균 노출 같은 거에 좀 노출이 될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권장을 하진 않는데요. 지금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다 나으신 상태시고 하니까, 음, 상관이 없으시긴 하시죠. 음, 지금 이어크리 받으셔도 아마 상관 없으시긴 한데, 만약에 조금이라도 염증이 좀 남아있는 상태였다면, 에어클리닝 받지 않는 게 좋으시니까, 혹시 다음에 예약하고 오신다면, 어, 그귀 건강 상태를 좀, 어, 살펴보시고, 음, 그리고 나서 예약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오늘 같은 경우는 괜찮으세요? 지금 귀 속에 뭐 염증이. 남아있더구나 그래 보이진 않거든요. 고객님께서도 다 나은 상태라고 말씀을 하셨으니까 네, 오늘은 괜찮으세요. 다만 조금 이제 염증을 알았던 흔적이 조금 남아 있어서 제가 여쭤본 거고 네, 괜찮으세요 오늘은. 어, 혹시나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제로 집에서는 면봉으로 귀파지 마시고요. 음, 그게 기건강에 정말 최악이거든요. 알고 계시죠? 음, 요즘 분들은 많이 아시더라고요. 면봉으로 귀파는게 많이 안 좋다는 거 다들 아시니까 제가 따로 말씀 안 드려도 그리고. 집에서 면봉으로 기파시는 분들은 저희 가게까지 와서 어 클리닝을 받으시지 않으시겠죠? 본인이 직접 집에서 하실 테니까. 你好。 반대쪽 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이쪽 귀는 아무 이상 없어 보이세요? 희님 귀지가 좀 많이 있으신 편이니까. 다른 샵에서 한번 받아보셨어요? 근데 왜 가게를 옮기게 되셨어요? 너무 아프게 봐서 그러셨구나. 저희는 아직까지 고객님들이 아프다고 안 받을, 안 받겠다고. <laughs> 그랬던 적은 한 번도 없고요. 아프시면, 이렇게 미리미리, 솔직히, 그 조금이라도 아플 것 같은 느낌? 그런 게 있으시면, 바로바로 바로 말씀을 하시니까, 말씀해 주시면, 저희 최대한 안 아픈 쪽으로, 아그전 이어 클리닝 해주는 데서는 아프다고 말씀하셨는데도 계속 아프게. 아 그래요? 되게 이상하네. 이상하다. 음, 아프다고 말씀하. 그러니까 아프면 바로 말씀을 해주시면 되세요. あしちゃん。 좀 많이 민감한 부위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간질간질하게 되면. <laughs> 한번 털어내도. 이 네, 갈리니 모두 마쳤고요 이러면 다음번에도 예약하고 방문해 주시면 되세요. 네. 그러면 음, 조금 쉬시다가 나가셔서 예약을 하고 가셔도 괜찮으시고 아니면 전화로 예약을 하시